어, 예, 여러분 반갑습니다. 어반입니다. 오늘 이야기는 여러분들이 좋아할 수밖에 없는 그런 이야기를 들고 왔습니다. 제목, 이름하야, 짠, 짠! 어, 노총각보다 노처녀가 더 불쌍할 수밖에 없는 이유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딱 이 이야기하면, 에이, 어반이 형 믿었다고요! 이럴 줄 알았어, 내가. 그래서 내가 왔잖아, 오늘. 우선은 사실 그래, 결혼을 안 한 게 불쌍한 건가라고 했을 때 지금 와서는 분명히 그 시선이 옅어지고 있는 건 사실이야. 옅어지고 있는 건 사실인데, 근데 아직까지도 나한테도 이제 악플로 되게 쉽게 달리는 것 중에 하나가 뭐 이제 노총각 히스테리다부터 시작해가지고 저러니까 저 새끼 장가 못 간다 이런 이야기들이 잊혀질만 하면 달리거든. 그렇기 때문에 장가를 못 갔다는 거, 시집을 못 갔다는 거는 분명히 뭔가 책 잡힐 만한, 책 잡히기엔 충분한 그런 것들이 있는 것 같아. 그래도 뭐 그나마 다행인 건 지금 와서는 미혼율이 엄청 높아졌잖아. 그러니까 옛날만큼 그런 따가운 시선은 받지 않아도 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똑같이 시집 장가를 못 갔을 때 왜 이 남자가 더 상황이 괜찮은 것인가, 왜 남자가 조금 덜 불쌍한 것인가에 대해서는 어, 한 번쯤 얘기해보면 좋을 것 같아가지고 오늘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 사실 이 이야기는 내가 진짜 옛날에 한번 얘기한 적이 있거든. 어반놈을 본 사람은 기억을 할 거야. 그래서 시집장가를 못 갔을 때 혼자서 독신을 평생 산다고 그 라이프 사이클을 쭉 간다고 가정을 했을 때 시기에 따라서 그 흐름이 좀 이렇게 전세가 역전되는 구간들이 오게 되는 것 같아. 그래서 예를 들어 뭐 이게 이성을 만나는 게 없다고 했을 때 젊었을 때는 오히려 남자가 좀 불쌍하게 보이는 것 같아. 여자 같은 경우는 압도적인 기회를 얻게 돼 있잖아, 그지? 그리고 남자와 여자의 그런 가치의 희비의 쌍곡선이 보통 언제부터 갈리냐면 이십 대 중반부터 갈리거든. 이십 대 중반 때부터 남자는 완전히 똥값이 돼버리고 여자는 완전히 금값이 돼버린단 말이야. 그러다 보니까 이때 뭐 환생이별도 오지게 달, 당하고 그러다 보니까 이때의 여자의 권력은 가장 아름다운 시기이기 때문에 무소불위 그 자체란 말이야. 똑같이 이때는 뭐 굳이 장가 시집을 안 간다고 해도 같이 뭐 만난 사람이 없다고 했을 때 이십 대 중반의 여자를 불쌍하게 볼 사람은 그 어디에도 없어. 진짜 최강 짱짱맨 그 자체란 말이야. 근데 이게 삼십 대 중반으로 가게 되면 분명히 달라지는 게 있어. 삼십 대 중반에 똑같이 결혼을 못하게 됐을 때 삼십 대 중반 기점으로 여자가 훨씬 더 불쌍하게 보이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여기서 말하는 거는 뭐 케바케라기보다는 내가 항상 말하는 건 동일한 전제를 가진 사람으로 비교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똑같은 사람이라고 해도 살아가는 그런 삶의 레벨이 다르잖아. 그러니까 내가 늘상 이게 비혼의 선구자인 양재진 원장을 데리고 오긴 오는데, 근데 모든 사람이 양재진 원장처럼 살지는 않잖아. 그치? 그러면 내가 얘기하는 건 똑같은 평타치는 외모를 가진 남자와 똑같은 평타치는 여자, 똑같은 연봉을 가진 미혼 남녀 둘이 동시에 봤을 때 서른다섯 기점, 삼십 대 중반 기점부터는 전세가 역전되기 시작하는 거야. 그리고 이때부터 내가 말하는 노총각이 노처녀보다 덜 불쌍하게 보이는 순간에 그 존에 들어오기 시작한 거지. 그리고 이건 언제까지 가냐 했을 때 사십 대 후반까지 간다고 봐. 내가 봤을 땐 그렇게 본단 말이야. 그래서 여기에 대해서 왜 그러한가에 대해서 얘기를 하자면 이거는 최재천 교수의 이야기로 바로 반박이 가능해. 그래서 아, 이 내 진짜 아직까지도 갈등인 게 이 최재천 교수 하, 이 아저씨 얘기로 영상 하나 찍을까 말까 하는데 내가 은근히 또 장유유서 이게 좀 강해가지고 내가 이게 은근히 강해가지고 어씨 누군가 했는데 야미보이한테 카톡 왔다 씨. <laughs> 야미보이 일하다가 잠들었네. 지금 새벽 네 시인데. 여튼간에 그 최재천 교수의 이야기를 계속 얘기를 하자면 음, 이 사람이 했던 얘기 중에서 그 얘기가 있어. 일단은 나는 최재천 교수님에 대해 가지고 까지는 않을 생각이야. 왜? 영감제 이제 뭐 살아봤자 뭐 얼마나 사신다고 <laughs> 그치? 그래서 나도 웬만하면 뭐 이게 좀 헛소리하지 마세요 이렇게 영상 찍으려고 하는데 나 웬만하면 잘 안 건드리잖아 내가. 근데 특히나 이제 어르신이고 그러다 보니까 넘어가려고 하는데 이 아저씨가 했던 얘기 중에서 그게 있어. 암컷은 아름답지 않아도 번식할 기회를 얻는다라고 얘기를 하고 수컷은 잘나지 않으면 기회 자체가 없다고 얘기를 합니다. 아무리 조사를 넉넉하게 해도 짝짓기에 성공하는 수컷은 전체의 오 퍼센트가 넘지 않는데, 그래서 이거는 내가 봤던 레퍼런스는 막 한, 한 십 퍼센트 정도까지 됐던 걸로 기억하는데, 근데 뭐 일단 뭐 십 퍼센트나 오 퍼센트나 그지? 그래서 암컷이란 존재는 그냥 선택만 하면 된다는 거야. 그리고 이게 자연계에서 대체적으로 벌어지는 현상인데 따지고 보면 이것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래서 인간계 같은 경우는 자연계라는 분명히 다른 게 있지. 왜냐하면 음, 인간 사회에서는 우리는 그토록 이게 좋아하는 자본사회에 살고 있으면서도 결혼에 있어서는 공산주의 시스템을 선택한 거거든. 따지고 보면 일부 일처제가 그런 느낌이 있단 말이야. 그래서 조던 피터슨 교수가 사람들에게 비판받는 이유 중에 하나도 당신은 철저한 그런 자율시장을 추종하면서 왜 결혼에 있어서는 일부 일처제를 옹호하냐. 이거는 공산주의적인 발상이다. <laughs> 이렇게 얘기를 하거든. 근데 내가 봐도 일부 일처제는 사실 남자들한테 유리한 거란 말이야. 그게 남자들한테 유리한 거야. 그래서 만약에 여러분들이 이 일부 일처제가 아니잖아. 그러면 진짜 여자랑 이게 분분할 기회가 더 없어지는 건 사실이에요. 솔직히 내가 여자라도 송중기의 마흔 번째 여자로 들어가고 <laughs> 말지.
맞잖아. 나한테 나한테 누가 시집 오고 싶어 하겠어. 어반의 본처로 갈 바야. <laughs> 어? 송중기의 마흔 번째 첩으로 가서. 그러면 송중기도 이득 아니야. 송중기 같은 경우도 나중에 첩들끼리 이제 막 이제 경쟁시켜 놓으면 뭘 해도 뭐 잘해줄 거 아니야. 그지? 그리고 정실은 정실 나름대로, 그지? <laughs> 그리고 그 정실 밑에 눈치 보이는 이런 구도가 이루어지는 건데, 근데 인간계는 그렇지가 않은데, 근데 이러나 저러나 기본값이란 게 뭐냐면 우리 인간 사회도 마찬가지야. 암컷이 선택을 하는 거란 말이야. 요즘 들어서는 결혼은 남자의 선택이다. 남자가 추진할 때 이루어진다라고 얘기하는 건데, 근데 그거는 내가 일전에도 얘기했잖아. 여자들이 허들을 엄청나게 높여놨기 때문에 그렇게 보이는 거야. 모든 여자들이 진짜 상위 삼십 퍼센트 이내, 삼십 퍼센트도 아니다. 어마어마한 걸 요구하잖아. 그러다 보니까 그게 된 남자들은 내가 오케이 콜 해야지, 이게 일사천리로 이루어지는 거지. 애초에 시도조차 할 수 없는 건데, 이 허들 여자가 애초에 처음부터 아니야 오빠 괜찮아 라고 했을 때 솔직히 시집 못 가는 여자가 어디 있냐고 말하고 싶은 거지. 그래서 내가 항상 얘기하는 게 여자는 시집을 안 가다가 못 간다라고 내가 항상 얘기하는 게 그렇잖아. 그러면 여기서 이미 답이 나온 거야. 남자들 중에서 잘 봐. 잘나야지 선택을 받잖아. 잘나기 위해서 노력하다가 노력하다가 실패한 남자랑 고르면 되는데 그걸 못 고르는 <laughs> 여자가 있어. 그걸 못 고르는 여자가 있어. 둘 중에, 둘 중에 누가 더 결격 사유가 클까라고 이야기를 했을 때 여러분은 어느 쪽을 선택할 거냐 하는 거죠. 당연히 후자가 훨씬 더 문제가 있다고 볼 수가 있단 말이야. 그래서 여자들도 이걸 무의식적으로 알고 있기 때문에 나이가 들어서 혼자 했잖아. 그러면 진짜 안 그래도 그 불안한 감정선이 더 분노와 폭발로 가득 차게 되는 것 같아. 그리고 여기에 대해서 나도 되게 신기했던 거는 그거였어. 여자들이 한 얘기가 되게 비슷한 얘기가 진짜 많거든. 그 중에 하나가 뭐냐면, 나도 옛날에 고객들이랑 이렇게 간간히 연락을 했었는데, 뭐 지금은 뭐 연락도 안 해. 그냥 뭐 내 이야기만 하고 일만 하고 마는데, 근데 여자들 중에서 나름 직업 좋고 이런 여자들이 공통적으로 하는 얘기 중에 하나가 그거야. 내 친구들을 보면 나보다 잘난 것도 없고 돈도 안 버는데, 근데 걔는 나보다 더 잘 산다. 왜? 나보다 돈 더 잘 버는 남편 만나서 더 잘 산다. 그리고 그게 그렇게 배가 아프다고 얘기를 하거든. 근데 따지고 보면 이건 놀랄 게 없는 거야. 당신이 지금 돈을 아무리 잘 벌어도 여자한테 최고의 스펙은 뭐야? 젊음이거든. 젊음을 뛰어넘는 스펙이 있을 수가 없단 말이야. 그래서 자기한테 가장 중요한 거를 준 거란 말이야. 인생이란 건 뭐다? 등가 교환이거든. 그렇기 때문에 어, 내가 말하고 싶은 거는 어, 노총각과 노처녀가 있다고 봤을 때 우리는 조금 더 노처녀를 불쌍하게 봐도 되는 거야. <laughs> 그렇지? 그래서 이 이야기를 하고 싶은데, 근데 되게 안타까운 건 뭐냐면 이 흐름이 오래 가지는 못해요. 오래 가지 못합니다. 왜 그런가 하면 인생이란 그 라이프 사이클을 놓고 봤을 때 아까 말했던 대로 뭐 사십 대 후반까지는 여자가 더 불쌍하게 보이지만, 근데 진짜 인생의 말년까지 오게 되잖아. 오십, 육십이 넘게 되잖아. 그러면 그때는 그때는 혼자 사는 여자가 혼자 사는 남자보다 훨씬 잘 살아요. 그래서 나도 보면 느끼는 게, 우리 지금 할머니가 마흔, 거의 아흔두 살이야. 아흔두 살이거든. 혼자서 엄청 잘 살아. 진짜 교회 열심히 나가면서 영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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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이거 하시면서. 근데 호래비는 혼자서 잘 사는 게 쉽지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연금을 열심히 넣어야 돼. 그래서 미국에서도 뭐 사공일 케이 이런 거 막 십억씩 채워가지고 은퇴하거나 막 태업 가가지고 사는 게 다 그래서 그런 거야. 식물화도 필요하고 그런 게 필요하단 말이야. 그러니까 이러나 저러나 남자한테는 어 돈이 필요하다. 돈만 있으면 어떻게든 할 수 있어, 하지. <laughs> 그러니까 그러니까 뭐 너무 걱정하지 말라고 얘기하고 싶고, 내가 항상 말하잖아. 여러분들이 여러분들이 좋은 사람이 되기 위해서 계속 노력을 하고 나잖아. 계속 노력을 하면 결국에는 그래도 나름 괜찮은 인생을 살 수 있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여튼 오늘 이야기는요, 그냥 노총각과 노처녀 이 사이클만 놓고 봤을 때 왜 노처녀가 더 불쌍할 수밖에 없는가에 대해 가지고 피처링 최재천 교수의 이야기로 한번 이야기를 풀어나가 봤습니다. 그래서 여튼 오늘 이야기는요 여기까지고요. 다음에는 조금 더 여러분이 좋아하는 이야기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